안녕하세요. 논현에 있는 와사이진에 다녀왔습니다. 음식만 보실 분은 삼 분으로 가시면 됩니다. 와사이진은 예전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요리들도 많이 나오고 가격을 생각을 했을 때 나오는 요리들이나 재료가 괜찮아서 상당히 가성비 있는 집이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몇 달 전에 간 건데 그때 제가 갔을 때는 디너 오마카세가 사만 구천 원 할 때였는데 이 가격에 이 정도 나오다니 싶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예약을 하고 다녀왔어요. 그리고 이제는 오만 팔천 원으로 가격이 올랐습니다. 가격이 올랐는데도 예약이 쉽지는 않네요. 와사이진이 매월 이십 날 점심 열두 시에 네이버에서 다음 달 예약을 받아요. 막 이 초 만에 예약이 다 마감되고 그러는 거는 아닌데 몇 분 사이에 거의 대부분의 좌석이 전부 예약이 다 차긴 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날짜에 가려고 하면은 오픈하는 거를 기다렸다가 예약을 해야 갈 수 있어요. 이럴 만한 게 여기가 가성비가 좋습니다. 예전보다 만 원 정도가 오르긴 했는데 이전하면서 인테리어도 좋아졌고 재료들도 좋아진 부분들이 있어서 이해가 가는 가격 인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밥의 양보다는 요리의 양이 많은 곳이라 요리랑 술이랑 같이 먹기 좋은 곳입니다. 음, 스시 오마카세를 먹으러 간다는 느낌보다는 츠마미들이랑 술이랑 같이 먹으러 간다는 느낌이 좀 더 강한 곳이에요. 위치는 논현동에 있어요. 학동역이랑 언주역 사이에 있는데 예전에는 여기가 아니고 강남구청역 주변에 있었어요. 어, 그런데 이번에 와보니 학동역이랑 언주역 사이에 있는 논현 아이파크 아파트 일 층에 있는 상가로 이전을 했습니다. 저는 택시를 타고 큰 길에서 내려서 걸어 들어갔는데 여기가 지하랑 일 층이랑 좀 헷갈리게 돼 있어요. 제가 들어와서 걷고 있는 이 길이 지하 일 층이에요. 옆에 다 뚫려 있으니 지하 일 층이라고 볼 수 있나 싶은 느낌인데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를 한 바퀴 돌다가 와사이진에 있는 현수막을 보고 저거 보고 한 층으로 올라갔어요. 날이 더우니까 계단보다는 아무래도 엘리베이터가 좋겠죠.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층 올라가면은 거기가 일 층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와사이진이 있어요. 간판이 보이네요. 일 부랑 이 부로 나눠져 있어요. 일 부는 다섯 시 반부터고 이 부는 일곱 시 사십 분부터입니다. 저는 이 부에 다녀왔어요. 와사이진 내부 영상이랑 사진인데 식사 끝나고 다른 분들 나가시고 찍은 거라 약간 안 예쁘게 나왔어요. 새로 이전하면서 인테리어가 예전보다 좋아졌습니다. 이번에는 약간 붉은색을 넣으셨네요. 자리에 앉아서 보면은 이런데 이거는 식사 시작하기 전 영상입니다. 앞에 요리 세팅이 되어 있는 게 있네요. 그리고 녹차. 녹차는 셀프예요. 메뉴판입니다. 일 인 일 주류 필수고 음료를 주문하는 건 안 된다고 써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이 주류 메뉴예요. 저는 드라이한 생사케를 한 병 추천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저렇게 다섯 병을 가지고 와주셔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와사이진이 생사케들이 종류가 많아요. 개인적으로 생사케들이 뒷맛이 좀 깔끔한 게 좋아서 업장에 있으면 주문을 좀 하는 편인데 여기는 상당히 다양한 종류들이 있어서 좋습니다. 처음 드시는 거면은 카제노모리 시리즈도 추천입니다. 카제노모리는 유명한 편이라 다른 업장에서도 가끔 보이는 애들이에요. 그리고 추가로 소주 한 병을 마셨습니다. 소주를 주문하면은 저런 원형 얼음이 나오는데 소주를 부어주면은 소리가 나면서 깨집니다.
셰프님이 노리시고 저렇게 사용하고 계신다던데 소리 듣는 게 재밌긴 하네요. 이제 음식입니다. 처음은 쥐포, 음, 쥐포가 나왔습니다. 음식 나오기 전에 집어먹기에 좋아요. 그리고 아까 처음부터 세팅되어 있었던 요리 삼 종, 온천 계란이랑 문어, 그리고 가지랑 해파리 무침이 나왔습니다. 가지 해파리는 소스에 간이 좀 있는 편이에요. 깨소스 같은 느낌인데 가지라 저는 가지를 피해서 해파리만 좀 먹었어요. 그리고 계란은 계란이고 이게 노른자가 적당히 익어서 괜찮아요. 문어는 살짝 질겼는데 간은 약간 달달하게 돼 있습니다. 예전에 왔을 때는 안 질기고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런 날도 있는 거겠죠. 그리고 그 다음은 쥐치랑 쥐치간. 쥐치간만 있는 그 느낌은 아니고 쥐치간에 조미가 좀 돼 있습니다. 이거는 좋아요. 대신 조미가 되면서 간이 이제 간이 좀 세져서 그냥 먹기에는 좀 그렇고 적당히 찍어 먹어야 돼요. 원래 저 쥐치 간이 좀 짜게 먹는 게 맛있긴 한데 이거는 취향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저는 좋았어요. 줄무늬 전갱이는 세 점이 나오네요. 요즘 얘들이 철이라 자주 보이고 있는 생선인데 저는 꼬리 쪽에 좀 가까웠지만 맛있게 먹었습니다. 와사비 조금 올리고 여기는 소금이 없고 저렇게 다시마가 있어요. 저게 감칠맛이 좀 있는 편이라 소금 대신에 먹으면 됩니다. 저도 하나씩 올려서 먹었어요. 그리고 참치. 참치가 괜찮았어요. 부위가 여기가 속살이랑 뱃살로 가기 전에 속살이라고 해야 되나? 뱃살이라고 하기에는 뭐하지만 그래도 지방은 있는 그런 부위가 좀 있는데 같은 부위라도 속살이랑 뱃살이 딱 선 그어서 있는 게 아니고 그라데이션 하듯이 이어지니까 저렇게 중간 정도의 느낌이 나는 애들이 있어요. 저는 좋아합니다. 그 다음은 국이 하나 나오는데 도미랑 장어가 들어간 국입니다. 한약재도 조금 넣으셨다는데 그것 때문에 약간 불도장 같은 느낌이 좀 나기도 해요. 불도장이랑은 당연히 다르지만 느낌이 좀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타이밍상 국물도 나쁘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여기 오면은 술을 좀 마시게 되는데 국물이 적당히 중간에 이렇게 있으니까 해장을 하는 그 느낌이 괜찮긴 합니다. 소라. 소라가 안쪽까지 손질을 해서 나옵니다. 내장도 조금 있고 살도 있어요. 소라 숙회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안쪽에 소라 국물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저거는 마셔도 되고 안 마셔도 됩니다. 저는 소라 국물을 좋아하지는 않아서 그냥 조금만 마셨어요. 국물 말고 소라나 골뱅이나 그 달팽이나 이런 종류들의 살은 다 좋아합니다. 다 좋아해서 이것도 맛있게 먹었어요. 살이 약간 질기긴 하지만 이런 애들의 단맛이 또 나쁘지가 않죠. 씹으면서 조금씩 나는 그런 단맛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대게. 대게는 여기가 가격이 오만 팔천 원인데 대게가 나오는 거는 상당히 좋은 일입니다. 음, 다 여기도 발려줘서 나오네요. 십만 원 넘어가는 집들에서 나오는 것처럼 대게 껍데기 사분의 일로 잘라서 다 채워서 나오는 거는 아니지만 이 가격에 그렇게 나오기를 바라는 거는 좀 곤란하죠. 이렇게 나오기만 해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리비 관자를 김에 싸서 우니크림을 살짝 발라서 나와요. 관자는 불질을 살짝 해서 단맛도 강해지고 연기 나는 게 보기 좋네요. 우니크림이 약간 우니 향이 살짝 약하긴 했는데 관자가 단맛이 좋아서 이거 맛있게 먹었습니다.
김은 그 참치집에서 먹어본 맛이라 아쉬운 부분이 약간 있었고요. 이렇게 손으로 받는 스타일이 사진 찍기는 좀 힘든 것 같긴 해요. 옆 사람을 봐도 저러고 있고 각자 알아서 찍는 거죠. 내기도로 음, 초밥이 상당히 안 나오고 있었는데 이때 밥을 처음 먹어봤어요. 단무지 같은 게 섞여 있어서 식감도 좋고 맛있어요. 그리고 양이 이게 상당히 많아서 뭔가 기분이 좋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뒤에 초밥이 나옵니다. 예전에 왔을 때도 그랬었던 것 같은데 확실히 와사이진이 초밥보다는 요리에 집중하는 매장인 것 같긴 해요. 더 그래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거 영상 만들면서 세보니까 초밥 말고 밥이 들어간 음식이 좀 더 있긴 하지만 초밥은 여섯 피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뭔가 요리를 좀 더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더 잘 맞는 매장인 것 같긴 하네요. 저는 좋아합니다. 저야 뭐 사실 초밥이나 요리나 뭐든 다 나오는 대로 잘 먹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이런 요리들보다 스시를 더 좋아하시는 분이면은 약간 아쉬우실 것 같아요. 광어는 살짝 아쉬웠고 참돔은 껍질을 살리고 그 안에 튀김파가 들어가 있어요. 파향이 좀 강하게 나면서 옆에 껍질도 좀 맛이 좀 나고 요리 같은 스시였어요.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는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참치 속살, 아까 초반에 나왔던 참치도 그렇고 여기 참치가 어, 괜찮습니다. 확실히 가격에 비해 좋은 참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식감도 양갱같이 살짝 쫀득하고 간장에 어느 정도 절여서 이렇게 색도 예쁘고 간도 잘 맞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아마 여기가 예약이 빨리 차는 거겠죠. 스시 오마카세 업장 중에서 주류 필수인 곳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이제 가면은 무조건 주류를 주문하게 되는 시스템이라 업장에서는 이런 게 추가로 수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추가 수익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으니까 메인인 음식의 단가를 좀 더 사용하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음식의 가성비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여기랑 여의도에 있는 스시 아루이랑 서대문에 있는 스시 소우카이도 같은 방식입니다. 저도 다 좋아하는 곳들인데 개인적으로는 이 시스템을 상당히 좋아해요. 저는 저녁에 가면은 술을 보통 마시니까 저거 아니더라도 마시게 되니 이 주류 필수가 사실 저한테는 크게 의미가 없는데 이런 가성비 업장들이 더 많아지면 좋겠네요. 아까 나왔던 중뱃살이랑 성게알 조합도 좋았습니다. 성게알은 적당했고 뱃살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카이센동이 준비가 되고 있는데 성게가 두 번 연속 나오는 것도 좋고 그 금태랑 단새우 그리고 연어알이 올라가 있습니다. 다 괜찮은 애들이에요. 이렇게 재료가 여러 가지가 올라갈 때는 다 비벼서 먹는 것도 좋죠. 좋지만 전부 비비지 않고 살짝만 비비면서 적당히 재료를 밥이랑 비율 맞춰서 떠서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장국. 장국이 살짝 움직였어요. 그리고 식사랑 튀김이 나왔어요. 이거 나오고 이제 벌써 거의 끝났나 싶어서 마음이 좀 곤란했습니다. 그런데 셰프님이 이거 뒤에도 더 나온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마음이 다시 좋아졌어요. 튀김은 좀 괜찮은데 중간에 이렇게 면이 같이 나오면은 오해할 부분이 있긴 한 것 같아요. 튀김이 나와서 좋았어요. 사실 면 말고 이제 튀김만 나와도 좋았을 것 같은데 튀김 우동 같은 느낌으로 먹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 참치 속살을 한치로 말아서 나왔습니다. 김으로 재료 분리를 조금 해뒀고요. 김이 좀 아쉬웠다고 이야기를 해야 하긴 하는데 여기는 디테일로 아쉽다고 이야기하기에는 나오는 요리들도 많고 재료들도 좋아서 제가 좀 아쉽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 이것 때문에 마음에 안 든다 뭐 그런 말은 아닙니다.
청어 맛있었어요. 기름도 잘 익고 비린내 없이 깔끔한 청어였습니다. 요즘은 청어 잘하는 곳들이 많아져서 좋은 것 같아요. 철이 아닌데도 이게 맛있네요. 저 옆에 있는 거는 참치 속살인데 좀 더 주셔서 놔두고 아껴 먹고 있다가 찍혔습니다. 청어를 가지고 갈 때쯤에는 다 먹어서 없어졌어요. 북방조개. 단맛이 잘 나는 북방조개예요. 토치로 약간 불질을 해서 나옵니다. 저렇게 약간 익으면은 얘들이 단맛이 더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 뭔가 앞에 치마미로 나와야 할 것 같은 애들이지만 이렇게 뒤에 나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마무리 장어 이거 나오고 계란 나오고 밥 튀긴 거 하나 더 나오고 전복 나오고 디저트 나오고 나서 끝납니다. 말하고 나니 장어가 마무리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장어 나오면은 이제 끝났구나 싶은 부분이 있긴 하니까요. 계란에는 블루베리가 좀 들어가 있고 전복은 내장을 게우소스로 만든 게 아니고 내장을 그대로 익혀서 나왔습니다. 보통은 전복이 초반 요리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마무리로 먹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마무리 술안주 같은 느낌입니다. 이날은 좀 많이 마시긴 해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안주 비슷하게 나오는 게 좋았어요. 가성비 있게 먹었던 와사이진, 예약이 빨리 차는 게 이해가 가는 업장이에요. 스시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시가 좀 나와서 약간 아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처럼 요리 좋아하시면은 나오는 재료들도 그렇고 양도 그렇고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업장이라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 조금 더 아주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